울산바위를 오르고 있습니다. 네. 휴. 울산바위 중간 정도인 것 같은데 뒤로는 설악산이 보이고 울산바위 휴. 올라가는 중에 이런 풍경. 저기 설악산 대청봉, 대청봉. 와, 다람쥐 안녕. 다람쥐 안녕. 다람쥐 안녕. 이제 쭉 올라와서 울산바위로 올라가는 진짜 계단 입구에 와 있네요. 쭉 올라가면 이제 사백 미터 올라가면 울산바위 정상 거의 다 왔어요. 날씨가 정말 좋네요. 이 가을의 끝자락인 것 같은데 이제 십일월 오일이니까 육일이니까 오일이구나. 네, 일행, 일행하고 같이 설악산에 왔고 울산바위 오르려고 이제 엄청 올라왔어요. 라이브 아니야. 그냥 영상 찍고 있어.
아, 그래?
올라가야지 이제. 인사 한번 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우리 림 박사입니다. 설악산 안쪽의 모습입니다. 저기 공룡 능선도 있고, 공룡 능선, 공룡의 등을 닮았다 그래가지고 산악할 때 엄청 빡센 곳이죠. 저 위에가, 저 위에 쫙 공룡 능선, 저 위에 대청봉. 저는 계단을 올라갑니다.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 꿀팁은 절대 멀리 보면 안 된다. 절대 멀리 보면 안 된다. 무조건 내 무릎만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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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보행하는 거 봐.
에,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끝에 다다라 있다. 이게 진짜로 훈련받을 때나 등산할 때나 무조건 중요한 방법입니다.
아.
야, 멋있다. 네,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와, 능선이 정말 이쁘게 뻗어 있어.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좋네요. 이 설악산의 기운을 산신령님. 요 길만 올라가면 이제 울산바위 끝. 아, 오랜만이다 여기. 와, 저기 제가 근무했던 부대도 보이고. 어디? 저 앞에 운봉산. 죽이네. 울산바위 정상에서 본 미시령도, 미시령이 장군봉인가 저기가. 그리고 저기가 제가 근무했던 곳 운봉산. 운봉산. 야, 여기가 불탔던 곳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 이쯤에서 산불이 나가지고 싹 퍼져가지고 여기가 전체가 불이 났었던. 안타깝네요. 저희가 속초 시내 영랑 소 울산바위에서 보는 어마무시한 풍경. 내려갑니다. 저기서 내려와서 이제 내려갑니다. 애기들이 올라가길래 화이팅 해줬어요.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물어봐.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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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 발목 조심, 허벅지 조심, 무릎 조심. 항상 발끝을 잘 봐야 된다. 와, 멋있네. 예술이네. 내려오다 보면 흔들바위가 있어서 흔들바위 흔들바위가 생각보다 작아요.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절이 있고 석굴. 내려왔습니다. 등산 끝.